안녕하세요. 로드사이클 동호인 팀 LSR 멤버이자 LSR 사이클 스튜디오장 최유한입니다. 대구 경북의 유일한 평로라, 고정로라, indoor 어, 훈련장 사이클 스튜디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골프는 레슨 종목이라 생각을 하지만 자전거는 배움에 대한 개념이 없어 많이 아쉬워하던 찰나에 저희 팀 엘에스알에서 사이클 스튜디오를 인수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대구의 많은 자덕들과 운동하고 소통하려 이십일 년 십이월 지금 사이클 스튜디오를 시작합니다.